사실 오늘 공연을 시작하기 전부터 이 순간이 무척 기다려졌었는데요. 어, 이 순간을 어떻게 말해야 우리의 진심을 전할 수 있을까 고민했거든요. 어, 함께한 지난 칠 년간 우리들의 의지대로 흘러가지 않아 힘듦에 부딪힌 날들도 많았지만 어, 이 모든 시간 속 우리의 중심을 잡아주고 또 끊임없이 응원해준 모아분들이 있었기에 지금 무대에서 춤추고 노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모아들, 우리가 늘 더 오래, 더 멀리 가자고 얘기했었잖아요. 그 약속을 지키고자 저희 다섯 다 같이 투모로우바이투게더로서 재계약을 마쳤습니다. 네, 함께 뜻을 모아준 우리 다섯 멤버들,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해주실 우리 모아분들에게도 정말 감사합니다. 올해 더 멀리까지 여러분의 곁을 지키고 변함없이 최선을 다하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데뷔부터 오늘 또 우리의 또 다른 내일을 이야기하는 순간까지도 함께 해줘서 고맙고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드리겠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